용기 가와 나에 들어있는 화합물에 대한 자료고요. 가는 엑스에이와이비 삼십팔 더블유 그램, 나는 십구 더블유 그램. 그리고 전체 원자수비가 가는 삼 대 이, 나는 어, 엑스에이와이씨 이십삼 더블유 그램 포함해가지고 칠 대 사, X의 전체 질량분의 Y 질량이 상대값이 육 대 칠이고요. 전체 원자수는 십 엔과 십일 엔이다. 음, 그렇다는 얘기는 삼 대 이에 해당하는 원자수가 육 엔, 사 엔이 되는 거고, 칠 대 사에 해당하는 원자수가 칠 엔과 사 엔이 되는 거죠. 음, 가에서는요, 엑스에이와이비가 삼십팔 더블유고 나는 십구 더블유였으니까 가가 나에 비해서 원자수가 두 배가 더 많은 결과 십 엔. 그럼 나에서는 X하고 Y의 원자수가 오 엔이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고, X의 전체 질량분의 Y의 전체 질량을 통해서 각각에 해당하는 원자가 누구인지를 판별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먼저 X의 원자량을요, small x로 넣을 거고요. Y의 원자량을 small y로 표현할게요. 그리고 가에서 가정을 먼저 해야 되겠죠. 가에서 육 엔에 해당하는 원자가 Y, 사 엔에 해당하는 원자가 X다라고 가정을 먼저 할게요. 그러면 어, X의 전체 질량이 어, N을 뺄 거고요. 사 곱하기 X의 원자량, 그러면 Y는요, 어, 육 곱하기 Y 원자량, 그러면 사 엑스분의 육 와이의 상대값이 육이란 얘기죠. 근데 오른쪽 보면요, 칠 엔과 사 엔 있잖아요. 그러면 사분의 육이 사 엑스분의 육 와이가 육에 비례한다고 한다면 어, 사 엑스분의 칠 와이는 칠에 비례하겠죠. 그래서 사 엔에 해당하는 원자가 X가 되는 거고 칠 엔에 해당하는 원자가 Y가 되면 돼요. 그래서 우선 가에서 육 엔에 해당하는 원자를 Y로 넣고 사 엔에 해당하는 원자를 X로 놨는데, 어, 지금 이 가정은 모순되지 않았고 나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칠 엔과 사 엔이 Y와 X라는 게 모순되지 않았어요. 그러면 가에서 에이엑스와이비의 X와 Y가 사 대 육, 즉 네 개와 여섯 개가 있었다. 그리고 원자량을 곱해 준 값이 삼십팔 더블유에 해당한다는 얘기죠. 그러면 이제 한번 써볼까요?
사 엑스 플러스 육 와이가 삼십팔 더블유에 어, 비례하는 거고요. 그리고 나에서는요, 이제 절반이 되니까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를 합한 값이 십구 더블유에 비례하고, 그리고 엑스에이와이씨에서 X가 나에서 전체가 사 엔이었기 때문에 엑스에이와이씨에서 X는 이 엑스, 그리고 Y는 합이 칠 엔이니까 사 와이가 되는 거죠. 어, 그러면 엑스에이와이비와 엑스에이와이씨의 분자량을 한번 표현해 볼까요? 분자식을. 그러면 나를 가지고 표현할게요. 나, 나에서 어, 둘 다 A에 해당 값이 이, 그러니까 이가 되는 거고 B는 삼, C는 사가 되죠. 그래서 A분의 C는 이분의 사가 되는 거고 X의 원자량과 Y의 원자량, 그러면 나를 통해서 이제 방정식을 만들 수 있는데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가 십구 더블유라는 거와 이 엑스 플러스 사 와이가 이십삼 더블유, 일 식과 이 식이라고 놓고 이 식에다가 일 식을 빼주게 되면 y는 어, 사가 나오죠. 사. 그러면 x는 삼 점 오, 그러니까 w는 뺄게요. 삼 점 오. 그래서 x의 원자량이 삼 점 오, 그리고 y 원자량이 사가 된다. 그러면 칠분의 십육, 어, 오 번이 되겠네요.